저희가 집 공사를 하는 중에 멀리 갈 수 없어서 RV, 그러니까 캠핑카죠. RV로 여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RV로 여행할 경우 호텔보다 나은 점 한 5가지 점 정도 추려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뭐 호텔은 웬만한 분들은 여행하게 되면 다 이제 가보시니까 아마 호텔 생활이 어떤지는 여러분 다 아실 거예요. 근데 RV를 타고 여행 가시는 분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한국 여기서도. 그래서 이제 장점을 말씀을 좀 드려서 여러분들이 좀 RV 여행도 같이 한번 꼭 그렇게 캠핑카를 소유할 필요는 없습니다. 빌릴 수도 있으니까 한번 해 보시는 것도 나쁜 생각은 아니다 싶어서 5가지, 그러니까 RV 여행은 하게 되면은 호텔에서 느낄 수 없는 장점 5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RV가 저희가 가지고 있는 것은 이제 32 feet, 32피트짜리입니다. 그래서 4인 가족 기준으로 퀸 사이즈의 베드, 그러니까 침실이 두 개가 있어요. 작은데도 불구하고. 그래서 4명은 충분히 잘 수가 있습니다. 침대가 편안하게. 그래서 이제 영어로 얘기해서 슬라이드 아웃이라고 하죠. 옆에가 이제 팍, 팍, 딱 해놓으면은 이제 이렇게 쭉 앞으로 밀려나와서 또 넓어지는 공간을 넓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있어요. 슬라이드 아웃이라고 그러는데 영어로는. 그래서 이제 4명이 호텔에서 자게 되면은 사실 퀸 사이즈 2개에 화장실 하나 이렇게 이제 주로 많이 하죠. 근데 뭐 그거는 뭐 비슷합니다만 일단 답답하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저희는 그냥 일반적인 미국 같은 경우는 RV campground가 있고 RV 리조트가 있는데, 근데 저희는 이제 RV 리조트를 주로 많이 가요. 그러니까 RV park도 그냥 기본적으로 전기하고 그다음에 하수구, 그다음에 수도 시설이 있는 데가 이제 기본적인 그렇게 다 갖춰져 있어요. 하지만 이제 그뿐만 아니라 아이들이 놀 수 있는 뭐 아케이드, 또 큰 수영장, 그다음에 하이킹 코스가 옆에 있다든지, 또는 공영 또 화장실, 깨끗한 화장실이요. 그 다음에 게임 룸, 그 다음에 탁구나 이런 걸 쓸 수 있는 그런 공간, 그 다음에 이제 심지어는 골프 코스도 옆에 낀 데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호텔에 있으면은 공간, 호텔 방 내에는 뭐 여러 가지 시설이 깨끗하게 돼 있지만 문 밖만 나가면 답답하잖아요. 어디 갈 데도 없고. 그리고 호텔 밖에는 다 사실 이렇게 자연이 있는 데가 별로 없어요. 호텔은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그래서 이제 RV에서 자게 되면은 안에 그 RV 안에 화장실도 있고 샤워실이 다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같은 경우는 샤워하고 그 다음에 화장실이 이렇게 구분돼 있으니까 훨씬 더 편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굉장히 굉장히 편하게 돼 있어서 자연과 그다음에 또 화장실, 그다음에 샤워의 불편함이 없는 그렇게 이제 여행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다라는 게 이제 첫 번째 이유고, 특히 아이들이 호텔에, 특히 리조트가 아니면은, 사실 호텔에 같은 경우는 리조트는 이제 싸지가 않거든요. 미국은 또 인플레이션이 많아져서 그런 데 가면 보통 하루에 한 5, 600불 정도는 해요. 근데 저희가 이제 리조트 같은 경우는 한 250불 정도죠. 250불이니까 반값이죠. 그래서 반값. 그것도 그보다 싼 데도 있어요. 130불 정도 하는 데도 있습니다. 거기도 괜찮아요. 130불 정도 하는 데도. 근데 그런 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리조트는 보통 좀 비싸요. RV 리조트도 250불에서 뭐 비싼 300, 한 3, 40불 정도 줘야 돼요. 왜냐면 시설, 그 부대 시설이 굉장히 많이 있기 때문에 거기 유지비 이런 게 좀 많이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좋다라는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또 뒤에 이제 조그만 차를 이렇게 끌 수 있게 돼 있습니다. RV 같은 경우는. 특히 이제 저희가 가지고 있는 건 디젤이기 때문에 차를 가지고 가게 되면 훨씬 더 편하겠죠. 이게 이제 첫 번째 이유고, 두 번째는 그러니까 싸게 자연을 즐길 수가 있고, 화장실이나 자연과 부대시설, 그 다음에 화장실 문제, 샤워 문제 이런 게 이제 동시에 해결된다는 거죠. 그게 이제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RV 여행에서. 두 번째는 이 RV 여행을 하게 되면은 한 군데 있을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호텔을 잡게 되면은 해서 저희가 보통 저 같은 경우는 사실 45살, 46살까지는 여행을 저희가 자주 갈 수가 없습니다. 너무 바쁘고 crazy하게. 큰 애는 여행 간 적이 없어요. 고등학교 1학년 때까지. 어디 여행을 간 적이 별로 없어요. 뭐 짧게 짧게 가는 거 있어도. 저희가 오해는 하지 마실게 저희가 50줄 가까이 돼서 40대 후반부터 여행을 굉장히 많이 다닙니다. 그건 오해는 마십시오. 뭐 30대부터 이렇게 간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미국에서 한 20년 동안 살면서 그러니까 30대, 40대 중반, 중후반까지는 여행을 잘 못 갔어요. 근데 여행을 가게 되면 지금은 12박 13일 정도 갑니다. 한 번 가면. 1년에 한 4번 정도 가고요. 3, 4번. 짧게 짧게 뭐 끊어서 갈 수도 있습니다만, 젊었을 때부터 여행을 자주 간다, 그거는 전혀 아니라는 거, 오해는 일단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하와이 같은 경우는 저희가 한 13박 14박 한 2주 정도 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국 분들은 보통 3박 4일, 5박 6일 이렇게 가는데 그게 제 생각으로는 여행이나 쉬러 가는 게 아니라 그냥 갔다가 사진 찍고 몇 개 하고 그냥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구석구석 이렇게 여행, 저희는 여행 스타일이 한 군데에서 이렇게 좀 오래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완전히 정신적으로 지쳐 있을 때 가서 완전히 쉬고 오는 거죠. 쉬고 오는 게 이제 저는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3개월 굉장히 빡시게 일하고 또 한 10일, 한 2주 정도 여행 가고 이렇게 지금 이제 라이프스타일이 저희는 그렇거든요. 그래서 RV로 여행하게 되면 한 군데 머무를 필요가 없습니다. 한 군데는 한 3박 4일 정도, 2, 3일 정도 있고 다른 RV park로 또 이동을 합니다. 그게 훨씬 더 편해요. Retire해서 이제 은퇴하시는 분들도 버스처럼 큰 거를 사가지고 그러니까 70 degree trip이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화씨로 70도, 그러니까 23, 4도거든요. 그러니까 날씨 더워도 안 되고 추워도 안 되고 항상 미국은 어디 겨울에도 70도가 되는 데 있고 여름에도 70도가 되는 데가 있습니다. 거기를 쫓아다니는 겁니다. 항상 날씨가 쾌적하고 좋을 데만 쫓아다녀요. 근데 그런 또 장점이 있습니다. 두 번째 장점. 그러니까 호텔에서 잡아놓으면은 뭐 3박 4일이든 5박 6일이든 10박 10일이든 거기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좀 답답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한 3박 3일 정도 놀고 계속 거기 똑같은 장소에 있으면 안 되니까 뭐 저희 같은 경우는 파소노블라고 와인 country에 있었거든요. 그래서 3일 이상 볼 게 없어요. 그러면 다시 이동하고 이동해서 해변가에 가 있고 해변가에 한 이틀 정도 가 있고 또 해변가에서 또 나와서 Dune이라는 게 있어요. Dune이라고 하는 데가 있죠. 그러니까 이렇게 바닷가에 물이 이렇게 바닷물이 고여 있는 데가 있거든요. 이렇게 그런 데서 아이들이 수영도 하고 이렇게 안전하게 놀 수 있는 지역도 또 있어요. 그건 꼭 마치 이렇게 리조트처럼 시설이 굉장히 좋은 RV park에도 RV 리조트도 저희는 갔었습니다. 그래서 3일째, 그러니까 세 번째는 그러니까 거기도 하루에 한 330불인가? 그렇게 됐네요. 근데 거기는 이제 부대 시설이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하와이에 여행을 가게 되면은 호텔 리조트의 시설 있죠. 뭐 수영장도 있고 수영장 옆에 마이타이나 이런 걸 마실 수 있게 이제 수영장에 와서 서빙하는 데가 있죠. 그런 시설이 돼 있는 데가 있습니다. 미국도. 그게 꼭 RV 리조트인데 그런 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마치 하와이에 와 있는 것처럼 그렇게 느껴지는 게 있습니다. RV park에 그런 게 굉장히 재밌었습니다. 그래서 일반 RV가 없으면은 도저히 갈 수 없는 자연 환경에 있는 그런 데를 갈 수 있는 게 또 이 세 번째 장점입니다. 그러니까 미국에 저희가 거의 30년 살면서 하이킹도 많이 가고 뭐 호텔도 많이 가봤잖아요. 좋다는 지역. 근데 RV를 사고 나서 지금 RV 산 지가 3년차인데 3년 동안에 저희가 20년 동안 못 가본 데를 많이 가보고 있어요. 그래서 RV가 갈 수 있는 데가 딱만 갈 수 있는 데, RV만 있어야 갈 수 있는 데가 또 따로 있습니다. 심지어는 또 여성분들이 RV 안에서 또 number one, number two 해결하는 것을 불편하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미국에 있기 때문에 RV park이고 RV park을 에다가 parking을 해놓고 옆에 cottage죠. 조그만 이렇게 bedroom하고 bathroom이 있는 따로 시설이 돼 있는 또 그런 RV park이 또 따로 있어요. 그러니까 샤워도 거기도 가능하고 화장실도 문제로 해결되면서 RV 사이트에 갈 수가 있는 게 있습니다. 또 큰 RV 사이트는 골프 카트를 빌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막 돌아다니고 놀 수가 있습니다. 거기서 뭐 술을 먹고 뭐 이런 데 이제 이렇게 될 경우가 있으니까. 그 다음에 영화관이 있기 때문에 항상 그렇죠. 그래서 세 번째는 호텔이나 이런 데서는 갈 수 없는 지역에 갈 수가 있습니다. 미국에서는 시설이 완벽하게 갖춰져 있는 자연과 또 이렇게 밀접하게 있으면서도 리조트가 있는 이런 데가 또 RV의 또 특징인 그러니까 첫 번째는 우리가 자연 환경이 있는 곳. 두 번째는 그 다음에 싸다는 거. 그다음 두 번째는 항상 이동이 가능하다. 항상 어디나 이렇게 이동이 가능하다. 이제 지루하지가 않아요. 한 이틀, 3일 이상 있으면 안 돼요. 이틀, 3일 정도 있다가 다른 RV 사이트로 또 가서 또 거기 또 3일 있다가 이렇게 이동하는 게 굉장히 좀 재밌어요. 한 군데 쭉 있는 것보다는. 그래서 그런 여행을 하는 것이 좀 특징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미국에 와 보시면은 그냥 차만 렌트해서 가지 말고 RV를, 그러니까 캠핑카를 빌려서 여행해 보시는 것도 참 재밌겠다라는 생각을 들어서 오늘 저의 경험을 여러분과 나눕니다. 감사합니다.